여보세요?
아 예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예.
궁금하신 점 말씀하세요.
네. 큰애랑 금전적인 이야기가 좀 도와달라고 해서 내가 "지금은 안 된다." 그런 얘기하고 나서 쪼끔 서운해진 것 같아요.
음.
그래서 큰애의 마음을 좀 한번 어떤지 생각이 좀 궁금했어요. 그렇게 말을 잘하는 애가 아니라 가지고. <laughs>
지금 큰애라고 하시는 분은 따님 아니면 아드님이세요?
아니, 아들이에요.
상황을 조금 더 설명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?
제대하고 나서 집을 사는데 돈을 좀 보태 달라고 하더라고요.
네.
그래서 제가 지금 "그거는 해줄 수가 없다. 두 자녀다 보니까 돈이 많이 들어가잖아요. 그래서 어느 정도 기본서만 해줄 수 있다." 인제 이렇게 이야기가 된 거죠.
음.
예, 지도 인제 그 이야기를 이해를 했거든요. 했는데도 갑자기 어느 순간에 쪼끔 약간 그 친구 마음을 잘 모르겠어요, 저도.
그다음부터 아드님이 전하고 좀 달라진 게 있었나요?
전화를 갖다가 그래도 한 번씩은 했는데 좀 소원해진 것 같아요.
이게 언제 있었던 일이실까요?
한두 달? 최근 일입니다.
알겠습니다. 우리 아드님의 속마음을 한번 볼까요?
예.
네, 잠시만요.
예.
이 친구가요. 돈인데 큰돈 있잖아요. 큰돈이 좀 필요했다 합니다. 본인이 생각한 써야 될 그 곳이 있었다 그렇게 나오고요.
예.
급하게 좀 필요한 느낌이 듭니다. 이것 때문에 좀 신경을 쓰고 있는 이 친구의 모습이 나오는데요. 어떻게 할까 인제 고민하는 모습도 나오고 스트레스 받고 예민한 모습이 나오거든요.
예.
아드님의 지금 속마음은 '내가 이 정도는 좀 얘기해도 되지 않을까.'라는 그 좀 기대심이 있었대요.
예.
그래서 좀 실망하는 모습이 나와요. 그래서 이 친구의 속마음은 '내 마음대로 좀 안 돼서 섭섭하다.'
그러면 예 이렇게 했다고 해 가지고 엄마에 대한 뭐 안 좋은 감정을 가지고 이런 건 아니죠?
네. 그런 어머니가 싫어졌다. 싫으면 정말 싫고 화가 나고 이런 게 나오는데 그런 거는 없고요.
예. 예.
어머니가 밉고 실망스럽고 이러진 않아요.
아 그래요? 다행이네요. 혹시 이 돈을 해 주는 게 좋은 거예요? 안 해 주는 게 좋은 거예요?
어머니는 어떻게 해 주고 싶으세요?
그 마음이 반반인데 처음에는 아예 노였는데 또 그래서 지금 마음이 반반이어서 어떤 게 좋은 건지 이 아이한테 그런 것도 또 생각을 하게 됩니다.
네. 음.
의존적이가 될까 또 안 그러면 지 스스로 놔두는 게 나은 건지 부모로서 어떤 게 옳은 건지 좀 약간 판단이 잘 안 서서요.
음. 네. 네. 그쵸. 제가 보겠습니다.
예.
어머니가 지금 여기 망설이시는 그 모습이 나오세요. 뭐 부모님들은 또 자식한테 약해지니까 결과적으로 이 당장은 이 친구가 원하는 바를 채울 수 있으니까 어머니가 금전적인 도움을 주시면 좋겠지만 여기 어떻게 카드가 나오냐면요.
예. 예. 예.
예.
이 친구가 금전적인 어려움이 오든 여유가 있든 이것도 경험이고 그 어려움이 왔다 하더라도 본인이 헤쳐나가면서 어떻게 해야 하는지 이런 배움을 갖잖아요, 인생에.
예. 예.
그럴 수 있도록 어머니가 지금 지원해 주시는 거는 아니라고 이렇게 나오세요.
예.
그리고 나중에 어머니와 우리 아들 입장에서 가족관계가 좋은 방향으로 가려면 결과적으로 지금 어머니가 No 하신 게 맞다고 이렇게 카드는 나옵니다.
그래요. 예. 예. 아 예예예.
그리고 여기 뭐가 있냐면요. 지금 돈을 주면 어느 정도 지났을 때 또 물어볼 수 있다. 결과적으로 보면 도움이 아닐 수도 있다는 걸 생각하실 필요가 있다는 카드가 나옵니다.
아.
전에 해 줬으니까 무슨 일이 생겼을 때 "엄마는 안 돼."
예.
그럼 이미지가 딱 안 된다고 머리에 딱 박히잖아요. 근데 1 번 해 줬으니까 2 번은 또 더 쉬워지죠.
아.
그래서 아까 어머니가 우려하신 그 의전도 안 해 주면은 오히려 불쾌해지는 이런 심리 이것이 작용할 수 있으니 스스로 인생을 헤쳐나갈 수 있도록 멀리 깊게 봤을 때 어머니가 지금 결정을 내린 것이 맞습니다.
예.
이렇게 카드는 나옵니다.
아 감사합니다. 안 그래도 너무 이렇게 복잡해 가지고 판단이 좀 안 서더라고요. 그런데 말씀해 주셔 가지고 아 감사합니다.
음.
늦은 시간에.
음. 네 아니에요. 여기 어머니가 고민하시는 모습이 이렇게 나오시거든요.
아 그런 것도 나오네요.
네.
<laughs>
네네. 마음 같으면 그냥 바로
그래서 저는 또 그거로 인해 가지고 얘가 마음이 또 언짢아 가지고 '좀 이런가.'
음.
이런 생각을 했죠.
<laughs> 네네.
그래서 그게 아니니까 선생님 말씀 듣고 쪼끔 이제 마음이 놓이기 시작하네요.
네네.
<laughs> 오늘 선생님 덕분에 정확한 판단을 또 서게 되네요.
네네.
<laughs>
이거 어떻게 생각하세요, 어머니?
제가 이것 때문에 지금 제가 솔직히 쪼끔 갈팡질팡을 하고 그럴 생각을 했는데 '정확하게 저 또한 더 단단해져야 되겠다.' 이 생각을 또 하게 되네요.
음. 네 맞습니다.
예.
아직 인제 성인이지만 어리고 많은 경험을 통해서 단단해지고 성숙될 수 있는 이런 기회이니까 이걸로 인해서 네 '올바른 거절이다.'라는 카드입니다.
그쵸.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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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선생님 너무 늦은 시간 너무 감사합니다.
네.
<laughs>
네네. 감사합니다. 어머니 부모님 마음은 다 똑같아요.
예.
우리 아드님이 바르게 잘 성장할 수 있도록 옆에서 지켜봐 주시는 것도 도움입니다.
예.
우리 아드님 잘 되시기를 바라고 어머님도 걱정 많이 하지 마시고 편히 주무세요.
예. 예 감사합니다.
네네.
예.
감사합니다.
예.